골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조브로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일일 일유민 시간이죠. 하루라도 황유민 프로 스윙을 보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돈다. 오늘 일일 일유민 시간은 조브로의 한올 몰아보기입니다. 이십사 년도 KLPGA 동부건설 한국토윈스타 파이널 라운드 일 번 홀 파포입니다. 자, 드라이버 하면은 황유민 프로죠. 과연 아, 좋은데요. 아, 역시 임팩트 남다르네요. 자, 그렇다면 세컨 지점으로 한번 가봐야죠. 어, 페어웨이 잘 왔습니다. 살짝 몸을 풀어주시면서, 보통 황유민 프로가 그 세컨은 약 한 백십에서 백이십 정도 남는 선상에서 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잘 들어간 것 같은데 과연 핀하이로 떨어질지. 어, 공 안 보여요. 아, 벙커네요. 자, 아, 벙커 앞핀인 것으로 보이는데, 야, 벙커 턱이, 턱이 그래도 좀 높죠? 자, 과연 잘 뛰어서 세워야 될 텐데. 아우, 역시 핀하이. 자, 저런 공격적인 성향들. 자, 핀 방향 아니면은 정말 지나가게 치죠, 무조건. 자, 이것이 황유민 프로의 장점입니다. 야, 정말 갤러리 하기 정말 재밌거든요. 황유민 프로 갤러리는 정말 조마조마하면서도 너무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과연 파펫 잘 맞고 나가야죠. 자, 이런, 이런 위기 상황을 극복하는 게 황유민 프로의 또 장점이죠. 자, 안 되는 걸 되는 게 만드는, 그렇죠. 아, 나이스 파입니다. 아, 정말 잘 막으셨네요. 자, 그럼 황유민 프로 화이팅!